그건 누가 쓰니?
조충곤을 올라님이 쓰고 있어요.
뭐라고요? 수수께끼의 구슬 3개.
<laughs> 12,000 데미지 꽂아놨는데.
내 거라고요. <laughs> 벌레.
자, 감정. 자, 채술주, 역경주,
아, 근데 저 안 선생 어떻게 잡아야 되냐.
아,
채술, 역경, 흡입 중에 좋은 거.
그냥 저 아저씨들이 빨리 오는 게 나을 것 같아.
채술주요, 채술주.
조라 마그다라오스 갑바를 입은 상태에서 얘를 잡았었는데
<laughs>
채술주가 좋다고?
처음에.
채술주 좋아요, 채술주.
오케이, 확인. 좋네.
아저씨들! 元気ですか?
네. はい元気です.
빨리 와요! 이 아저씨들아.
아? 私はこんなの知らないんですよ.
아, fuck you.
알았어, 알았어.
<laughs> 그냥 빨리 오라고.
밖에 최대한 빨리.
<laughs>
와, 명령하고 있어. 와, 늦게 가야지.
아, 잠깐만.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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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나 가서 장비 업그레이드하고 바로 갈게.
그러니까 상위 초반템이 좋긴 하겠는데 지금 제가 상위템도 없이 이지랄로 하고 있어요 지금. 방어구.
나도 없어요, 지금.
그나마 위랑 상위 하위만 맞췄어.
나왔어요, 자기들.
예?
앉아 잡아? 앉아 잡아?
거기 캠프 하나 더 있거든요? 예, 하나?
예.
하나 여세요.
어디요?
일단 캠프부터 열고 와.
복서 캠프라고? 복서 캠프.
왜냐면 나 들어가려면 좀 잠깐만. 조금 기다려줘야 돼.
아, 거기, 아예 여기, 거기구나. 여기 개미 쪽이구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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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여기 개미 쪽이, 아, 잘못 말했어요. 고대수인 줄 알았어요.
오케이.
아, 고대수야? 저기? 아, 고대수지? 저거 고대수에서 뜨지? 뜬금없이.
에? 뭔 소리야?
야, 빨리, 빨리 강화하고 갈게.
오빠들 나왔어요.
아가리 불리지 마, 이 개새끼야!
오빠들, 先輩!
안선생!
드디어.
충성님, 충성님 어디 쪽에?
와, 네르갈리베.
아가리 불 뿜지 마, 이 개새끼야! Oh, shit!
대가리 딱대, 대가리 딱대, 대가리 딱대, 대가리 딱대.
Motherfucker! Holy Jesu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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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대가리 딱대, 이 자식아. 담당 1층 나왔다.
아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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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간다!
아, 나 그거 안 들고 왔네.
아, 잠깐만! 아, 좀만 더 모아야 되겠는데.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안 죽는다, 안 죽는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 나 안 먹고 왔네.
내 새로운 장비와 함께.
뿍!
네르갈리베 가자!
어. 머리에 수류탄이요?
와, 좋아.
봤어.
짝짓기를 시도했다.
짝찍스. 아!
안 아파.
잠깐만, 그레이트 회복약.
잠깐만, 나 왜 여기 떨궈졌냐?
꽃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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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잘라, 꼬리 잘라.
짝짓기하니까 너무 야하게 들려.
아!
아, 야해?
그 페파 아닙니다.
아, 잠깐만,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아.
꼬리다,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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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예.
예!
야만, 너 때리니.
안 개멋지?
이제 여유롭게 꼬리를 좀 캐볼까?
에이, 우리 초보자들한테 그렇게 막, 뭘 하지 마세요.
아이고.
왜 그러냐?
우리가 알아서 할 거다. 그렇다. 난 피했다. 얘가. <laughs> 파이어 불꽃 발사.
Jesus! Jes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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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sus! Holy Jesus! Holy Jesus!
아, 잠깐만, 잠깐만,
발사!
Holy!
아, 잠깐만, 이거는 이기 먹고.
아, 나
이건 너무하잖아.
여기 딱대, 여기 딱대, 여기 딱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 개스키야.
안 선생님 더럽게 세네.
같이 갑시다.
선생님, 선물이에요.
월상 갑시다.
아, 일단 아이템 박스에서
ここでは武器や防具の変更ができます。
조합을 해야겠다.
しっかり準備していきましょう。
조합 가능한 게 뭐 없나?
안센세!
나 네르갈리베 들고 왔다.
영양제.
이 졌다.
아주 그냥 신나게 들고 오시네, 만들어주고. <laughs>
비켜.
나 들고 왔다, 아마.
어디가? 너 못 가.
더
뒤졌다, 에.
이상 만들 게 없어. 약간 비약 같은 것도 못 만들어.
アイテムボックスで は所持
그라 비약도 못
비약그라,
しているアイテムの整理
만들어. 아,
비약그라.
ができます。
비약끄라.
비약 그라.
이아크다? What?
눈 뜨지 마, 이 자식아.
What?
난 너에게 눈 뜨라는 거를 허락하지 않았어.
화염초 넣고, 수면초 넣고, 푸른버섯 넣고, 해독초 넣고, 오케이.
개 무서워.
넝쿨 잎 넣고, 빈병 넣고.
눈 뜨지 마, 이 자식아! 눈 뜨지 말라고!
눈 떴는데요?
아니야, 이미 올라타서.
눈 뜨지 말래.
아, 어디 가니?
개쩐다. 개무섭다.
근데 이거 비약 같은 거 어떻게 하지? 만들어야 되는데.
비약이요? 먹어야죠.
나 왠지 갔다가 한 방에 홀라당 하고 뒤질 것 같은데.
아, 누구야? 그 크고 굵고 아름다운 내려갈 리베를 든 사람이 왔.
<laughs>
네르갈리베로
어디가, 이 자식아?
너에게 꽂아주겠어.
어디가? 어디가? 돌아와! 화이리 내놔, 화이리!
야, 저기 다구리 깐다, 다구리.
화이리! 화이리 돌아와!
저기 봐, 진짜 다구리 까고 있어.
아, 위에서 덮쳐야지. 아, 우중 짝짓기를 시도하겠다.
와, 안내벌레 진짜 개빡친다.
덮친다고?
우중 짝짓기를 시도하겠다.
<laughs>
아, 누구야? 아! 우중 짝짓기 하려 했는데
와, 이거 안전야프 이렇게 잡다가 우리 리오레이 아종 잡으면은 씨랑
눈가에다가 그냥 뭐하는 짓이여.
플라잉 짝짓기! 아이씨, 뭐야, 씨.
누가 자꾸 내 짝짓기를 방해하고 있어. 끝나야 돼.
Slinger 발사! 기절이다!
좋아, 왔다, 좋아.
기절해라! 어, 왔다.
아!
네르갈리베 개꿀. 개쎄.
아이, 올라탈라 했는데.
짝짓기를 시도합니다.
어, 야야야야야야야야.
좋았어, 누웠다.
안 되잖아, 씨.
똥구멍을 노려라, 똥구멍을 노려라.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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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요. 얘 뚝배기 깨야 된다. 깃발 깨야 된다. 깃발 필요한 사람이 없다, 이거.
아, 잠깐만, 야야야야야야.
개스키,
어, 나 방금 죽을 뻔했어, 나 죽을 뻔했어. 나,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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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laughs> 쫓아가는 거 봐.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와.
짝짓기를 시도.
나 방금 갈 뻔했네.
가버려.
진짜 갈 뻔했네.
카스케스키, 스팁스키, 심스키,
이 자식아.
아, 잠깐만.
크림스키,
아우.
내가 자꾸 단차 게이지 채워둔 거 누가 자꾸 뺏었어.
아, 야, 진짜. 자꾸 튀겨.
아.
채워뒀는데.
연속 빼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내꺼. 내가 깨야 돼요. 잠깐만.
아, 님 때문에 내 거 투구깨기 못 나갔잖아.
좋아, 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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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구.
뚝배기 딱 대. 역시 좋아. 역시 내 뚝배기.
안전아프 유실물 나왔다. 하늘에서 나타난 불꽃 방맹이.
대가리를 깼다.
잠깐만, 잠깐만, 야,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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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아, 도망가, 도망가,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폭발탄.
깼다. 머리 깼다. 머리 깼다.
다시 한번 폭발탄을 쓴다.
어, 뭐야?
그호, yes.
아, 얘 그거 잡았어야 돼.
포획을 못했네?
포획했어야 돼.
아, 근데 얜 포획 안 해도 돼요. 어차피 주는 거 똑같아서. <laughs> 아, 오케이.
아, 얘 똑같아?
똑같을걸요?
그러진 않아.
만왕형 어금니 플러스 주는데?
필요한 거예요. 플러스. 어?
얘 상위야.
아, 상위구나.
고기인 줄 알았는데.
잠깐만, 근데 얘 꼬리 어디 갔지?
꼬리요? 저쪽에 있어요.
몰라요.
나 안 먹었는데?
아까 떨어뜨리고 왔어.
숲에 있어요. 숲에.
멀어.
숲에 있어요. 숲에.
아까 숲에 거기 있어. 빨리 달려.
Follow me, follow me.
달려, 달려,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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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빠 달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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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20초 남았다. 20초 남았다. 빨리, 빨리, 빨리.
못 갈 것 같아.
아니 먹었는데.
어디에 잘라놨길래?
아니 니 먹었는데.
<laughs> 왜 혼자 드셨습니까?
저 넘어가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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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칙칙 응각폭착. 응각폭착.
됐다, 됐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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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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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잠깐만, 나 먹었나?
아. 근데 잼충군 이거 쓰는 거 익숙해지면은 이거 되게 잘 쓰게 돼요.
모르겠다. 오, 만양용의 영림.
폭염 주머니.
와.
좀 쓸까?
내열주 그 귀하다는 방풍주 떴다.
점령굴 2개, 100.
와, 씨발.
뭐야, 만악용의 코뼈,
연복주, 내수주. 다 갈 거밖에 안 나온 것 같아.
님, 만양용의 코뼈 어디다 써?
뭐라고요?
탑승 명인.
코뼈.
코뼈? 다 재료로 들어가요.
아, 제쪽 들어가.
<laughs> 코뼈?
나 처음 보는 재료인데?
뭐 그럴 수도 있지. 처음 보는 건데.
나 이미 다 깼어요, 아저씨.
안전하 프데스.
자, 사령관한테 말 걸고 나면은 이제 끝납니다. 그리고 조라 마그다라오스 출연 중
가기 싫은데.
이벤트 퀘스트 열렸습니다.
<laughs>
저가 필요 없는데.
그래요?
조라.
알겠어요. 애기때.
알겠지? 알겠지? 알겠지?
으, 때려 패고 싶어. 아유, 그냥.
때려봐라.
<laughs>
저 사령관 만나서 퀘스트 하고.
하고 저는 이제
네, 오징어 구해드릴까요?
相棒、クエストを受注してください。
후라님이 추천해주신 그걸로
이상한
もうすぐの主は
빠르게 방어구 만들고
요왕.
目の前ですよ。
오케이. 이상한 요왕.
조 친구 쓰신 분?
이제 장비 생산 방어구 돈 로이
아니. 싱싱한 오징어 구경하실 분? 싱싱한 오징어.
람마그다.
일단 그 전에 이 아줌마가 뭔가 해주는 약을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마도 그거 지금 해제가 안 되네.
집회구역에 싱싱한 오징어 하나 있어요. 오징어.
오늘요? 내일이 넘을 거예요.
오징어.
오늘 그냥 엔딩 볼 거예요 아마. 그냥 켠김에 왕까지. <laughs> 그럴 것 같아 지금.
켠왕.
이 사람들 하는 거 보니까 그냥 바로 그냥 켜놓 갈 것 같아. <laughs>
가도 돼, 켠왕.
갑시다. 저 시간 지금 이제 12시야?
해랑까지 가려면은
원래 진짜 시간 더럽게 잘 가네. 일단은 그러면은 가기 전에 화장실 좀 갔다 옵시다.
오케이, 오케이.
화장실 가서 미행해야 되는.
네, 나도 화장실.
다 같이 화장실 한번 갔다 갑시다. 그러면 저는 일단은 컷신 보고 화장실
그럼 이제 히토미를 켜야겠다.
실행해 놓고 갑니다. 역바젤까지는 안 갈 거고 아마 스토리까지만 갈 것 같아. 스토리 엔딩까지만 갈 것 같아요.
스토리 엔딩만 봐도 이거 다 반은 했지.
끝났지. 이 정도.
근데 나 무기 강화를 하고 싶은데 무기 강화를 못해.
아, 아직 그게 재료가 없어서 그래요. 어차피 천천히 채워져요. 괜찮아.
용골 중이 없어. 중이랑 심의 결정. 그 다음에 버스터 블레이드.
일단 갔다 올게요.
재료 만드실?
아우, 맨. 아니요. 근데 방어구도 씨, 지금 어쩌지?
아니 방어구는 그냥 노가다 몇 번 하면 될 텐데?
뭐든지 문제가 많아, 나는.
심의 결정 지금 구할 수 있어요. 갈래요?
심의 결정이요?
지금 구할 수 있어요. 지금 싹 다 바로 그냥 땅땅땅땅 하면 돼요.
잠깐만, 일단 리오 레이아 아종 만나고 올게요. 컷신만 보고 올게.
육산홍 있거든요.
예. 어? 이거 간 김에 가서 그냥 먹고 와야겠다.
뭘 먹어요?
심해의 결정이에요.
Holy Jesus. 갔다 왔는데 이미 보고 있어, 이 새끼.
<laughs>
야.
갔다 왔는데 죽어 있었어.
네.
개꿀.
개깜놀했어.
오, 파이엄 발사.
그러면은, 이거 컷신 금방 끝나니까.
근데 제일 웃긴 건 내가 이거 어제 새벽에 봤다는 게 문제야.
リオレイアの
한번 봤었어.
어제 새벽에 여기까지 봤었어.
이제 그 뒤로는 이제 안 보는 거죠.
그 뒤론 몰라. 이제 나 길 몰라.
아무도 그의 존재를 모르는
<laughs>
완전
그레이트 킬리안. 그렇고요.
오케이. 리오 레이아 아종은 왜 여기서 육산호 약간 색깔을 띠고 있을까?
걔는 아종이라서요.
개 같은 새끼.
거기서 먹는 음식이 다르면 걔가 바뀌어져요.
아, 예, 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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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라.
뭐지?
야라라라라라라, 오지 마세요.
リオレイアアシュ。新大陸でアシュの目撃例は未だ。
다 집어넣고.
오케이. 아종 본지 처음이야. 오케이. 나도 몰라.
막 불알 걸려.
됐어요? 끝났어? 컷신 봤어?
컷신 봤어, 봤어, 봤어.
허신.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모두 갑시다.
심의 결정 두 개, 하나 나왔고요.
좋아요.
안 나오죠?
갑시다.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번엔 랜스로 갈까?
난 지금 그거 하고 있어. 심의 결정 얻으러 갔어.
아, 그래요?
시매의결.
아니, 먼저 가서 때리고 있어도 돼.
아, 괜찮아요. 어차피 나는 가가지고, 나도 심의 결정 얻어야 돼서.
하나, 둘, 셋. 심의 결정 다 얻었다.
다들 떠납시다.
좋아, 노바 크리스탈 나왔고. 좋았어, 심의 결정. 일단 다 깠다. 이제 용골만 얻으면 된다. 용골중. 용골중이 안 나오던데?
가면 나아요. 아,
자, 여러분들 빨리 오세요.
어디로 가요?
맞아요.
빨리 수주하고 받아오세요, 빨리.
이번엔 쌍검 써야겠다.
근데 그 쌍검 쓰면은 루이테님이 개 팰 수도 있어서 조심해. 지금 얘네 둘이 싸우고 있거든요?
누구요? 리오 레이아랑.
그 레이기에나하고 리오레우스 아종하고 싸우고 있거든?
아, 지들끼리 알아서 싸우라 해, 그럼.
빨리 와요.
<laughs> 난 모르세.
말고 안 되지?
그리고
뒤지면 뒤진 거지 뭘.
치고받고 싸우고 있어.
일단 나는 재료를 모으기 위해 떠나왔다.
북동 캠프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요?
잠시 나 용골 얻으러 왔는데 용골이 안 보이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하나 찾았다.
맛있다, 맛있다.
리오레우스 아종이 기절했어.
뭐? 벌써?
레이기에나한테 기절했어.
죽딱이네?
저거는 뭐로 잡을까? 한번 봐야겠다.
어디 있지? 용골. 여기 있다. 중만 나와라, 중 하나만.
예, 브라더스.
아니 왜 단단한 뼈만 나오지? 용골 중은 안 나오고.
이보자, 저기 둘 다 있나?
중복씨 갑시다.
건방진 것도. 한 놈 꺼져. 꺼져!
같이 갑시다.
일어나 빨 쓰고.
건방진 새끼.
밥 좀 먹고 갈게. 추천 정식.
쥐약 좀 주고.
모든 공격력이랑 방어력, 내성이 다 소식
야, 내려와.
아니 왜 둘 다 똑같은 데로 가, 미친놈들.
상승. 퀘스트 보상이요?
쫓아내야겠다.
아,
내가 싸우기 좋은 데가 여긴데, 씨.
야, 어차피 용골 퀘스트 보상으로 나와. 중은, 아마, 소는 그냥 파밍으로 나올 건데, 중은 무조건 퀘스트 보상.
예. 아, 퀘스트 보상이야?
아마도.
미리 말하지. 뭐 얘네 왜 여기서 싸우고 지랄이야?
저도 생각을 못했어요.
<coughs> 아, 뭐야. 뭐가 나 친구야?
누가 죽는 소리가 들렸는데.
아, 1대2 죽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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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핫! 단차! 안되네? 미안해. 단차 해볼라 했는데 단차가 안 됐어요. 미안해요.
얘는 날개가 약점이었을 거예요.
잠깐만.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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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여기 있으면 나 두들겨 맞는다. 오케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치치약은 또 여기서 왜 나와?
다 나오는 애들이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지도 옆에 좌측 하단에 몬스터 누구누구 있는지 딱 나와요.
얘네 둘이 싸운다.
신난다! 타도시!
제발. 반짝한다.
제발!
아.
아, 씨부레! 아, 이때 일격 받으면 바로 가는데?
꼬리에 칼 튕기는 거 봤어, 순간.
아, 잠만!
<laughs> 일어나요, 고든!
와!
고든 프리맨 save my life.
아니, <laughs> 이걸 이렇게 뒤지면, 아, 체력 다시 깎였잖아.
<laughs>
아, 왜 한 방에 뒤지지?
그건 비약 먹어야 돼.
약해서요.
아, 씨, 비약 없는데?
이유가 두 가지겠어요? 한 가지지. <laughs>
아, 비아그라가 없는데, 이제. 큰일 났네.
하나 줘요?
루이테님 빨리 와.
내가 하나 줄게요. 내가 걸로 갈게요. 안녕히 가세요.
비아그락이 없어, 진짜.
여기 있다. 일로 오세요, 여기.
저스퍼님 안녕하세요.
홀리 찢어.
줄게요, 여기.